이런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는 기말에 조정을 해 줘야 돼요. 우리가 실 재무제표는 실제 원가 계산에 기초해서 작성되어야겠죠. 따라서 지금 예정 배부했던 거, 결국 추정 배부했던 우리 제조간접비를 실제 발생액으로 조정해야 됩니다. 여기에 우리는 크게 우리 배분법하고, 무배분법하고 비례배분법이 있어요. 즉, 무배분법은 재고 자산에, 배분하지 아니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례배분법은 재고 자산에 배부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첫 번째 매출원가에서 조정한다. 그래서 매출원가 조정법이 있고 어, 영업의 순익즉 영업의 비용에서 우리 가감하는 방법 어, 두 가지는 우리 재조, 재고 자산에 배분하지 않죠. 따라서 이것에 대해서 우리 회계처리를 간단하게 알아보시면 이렇습니다. 지금 적게 배부했어요. 과소 배부. 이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매출원가하고 영업의 비용을 늘려야겠죠 그러면 당연히 대변에 제조 간접비 또는 제조 간접비 배부 차이란 계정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 과대 배부일 경우 반대의 경우가 나타나는 거죠. 즉 매출원가하고 우리 영업의 비용을 차감해야겠죠. 그러니까 대변에 발생하고 차변에 제조 간접비 또는 배부 차이 계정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비례 배분법이 있어요. 제고 조사선에 아, 배분하는 방법. 결국 제조 간접비는 어디에 있습니까? 기말 재원품에도 있고 기말 제품에도 있고 매출원가에도 포함되 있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전체 금액, 아, 그러니까 총원가 기말 잔액 비율로 배분하는 방법이에요. 아, 요게 총원가 기준법이고, 그다음에 원가 요소별 제조 간접비가 기말 재원품, 기말 제품, 매출원가에 아, 제조 간접비가 있겠죠. 요 제조 간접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갖고 우리 배분하는 방법이 원가 요소별 비례 배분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처리 방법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